우리 눈에 보이는 건 광대뼈가 아니라 광대뼈에 붙어있는 볼살이죠. 광대뼈의 위치에 따라서 볼살의 위치도 바뀌게 되겠죠. 광대뼈가 위로 올라가면 볼살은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반대로 광대뼈가 내려가면 볼살도 내려갑니다. 한국 여성 평균 얼굴과 한국 유명 연예인 평균 얼굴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얼굴에서 명암을 따라 얼굴살의 볼륨을 볼게요. 중요한 차이가 바로 높이입니다. 파란 선을 보면 연예인의 평균 얼굴에서 볼살이 좀 더 팽팽하게 올라붙은 느낌이 보이죠? 광대 상담 오시는 분들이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원장님, 저 광대를 최대한 넣어서 일자 광대 되고 싶어요.
그렇다면 연예인들의 예쁜 얼굴들은 광대가 쑥 들어간 일자일까요? 그건 아니겠죠? 노란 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연예인 얼굴이라고 광대가 쑥 들어간 일자는 아닌데요. 뭔가 일자에 가까운 느낌이 보이긴 해요. 왜 그럴까요? 노란 선이 가장 넓은 부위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시작하게 되죠. 그러면 얼굴선이 아래로 내려오면서 마치 돌출이 없는 듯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출이 없어서 일자가 아니라 광대가 높아서 일자처럼 보이는 것이었죠. 그러니 뒷광대 역시 높은 광대가 예쁜 거였어요. 높은 광대란 파란 선뿐 아니라 노란 선에도 적용되는 이야기였던 거죠.